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소련출신 김게이머입니다. 자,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? 바로 Peopleplayground에서 핀볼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. 핀볼 게임이 뭐냐면은 이제 예를 들어 여기 이렇게 공이 있습니다. 아, 얘는 너무 탄력. 이렇게 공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자, 이 기계 아시나요? 이 기계는 이제 작동시키면은 이렇게 막대기가 올라오는데, 이제 핀볼 게임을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공을 쇠구슬을 튕겨내면서 점수를 얻어가지고 그냥 즐겁게 오락하는 게임이에요. 이제 그 게임을 이 small map에서 한번 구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비율을 맞춰가면서 이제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이렇게 좌우에 이렇게 튕겨내는 막대기가 있고, 여기 정 가운데에는 구멍, 이 구멍으로 공이 빠지면은 아웃이에요. 이 규칙을 이용해서 자, freeze를 하면은 아주 잘 작동이 되죠. 그리고 이제 이 5개를 한꺼번에 움직이기 위해서는 이 key trigger가 있어야 되죠. 아주 착한 친구죠. 일단 사이즈가 크니까 좀만 줄여서, 아이고, 일단은 핀볼 게임이어야 되니까 좌우 키는 이제 J랑 L 키를 써볼게요. JL, J키, 얘는 이제 L키. 이제 일단 이렇게 5개를 연결해주고, 일로와 멈춰. L도 이렇게 연결해주고, 됐습니다. 그럼 한번 작동되는지 볼게요. 오, 소리가 좀 크네요. 소리 좀만 줄이겠습니다. 소리 좀만 줄이고, 뭐 어차피 소리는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으니까 소리는 좀 많이 줄일게요. 예, 좋습니다. 일단 초반은 아주 좋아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여러가지 공이 이제 쇠구슬이 놀만한 기계를 만들어주는 거예요.
아, 이게 아주 딱 적성에 맞는, 이렇게 붙여주고, 이게 freeze. 아이고, resize 하면 안 되지. 됐어. 그럼 이제 막 공이 여기 이렇게 회전하면서 놀고 아주 그냥 북치고 장구치고 혼자서 하겠죠? 아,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네. 아, 오케이. 똑같은 높이. 좋습니다. 그리고 뭐 가운데다가 이제 뭐 함정 같은 거, 그런 것도 만들어줄 거예요. 예를 들어 이렇게 바구니 같은 거를, 바구니를 만들어줄 건데요. 이렇게. 어떻게 하면 좋지? 오케이. 그 기계 어디였어? 피스톤. 피스톤. 미니 피스톤 이용할 겁니다. 잠깐만 멈춰봐. 그리고 detector. 자, 이제 만약에 이제 공이 오는 게 감지된다. 그러면은 얘 detector가 반응을 해서 얘가 당겨줄 거예요. 그러려면은 얘 사이즈를 줄이면은 이거 감지 거리도, 이 감지 거리가 좀 줄어들었으면 했는데 보자. 거리 있네요. 이 정도가 사니까 한 1.8? 아니다, 좀만 더. 그치, Peopleplayground가 이런 세세한 것까지 다 만들어준다니까. 이래서 내가 이 게임을 선호하는 거야. 아, 이래서 살짝 긴데? 그럼 1.45? 딱 좋아. 그 다음에 얘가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좀만 줄여줄게요. 됐어. 완벽해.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해주고 이 핀파가, 그 다음에 얘 unfreeze하고, 그 다음에 아, 근데 얘를 살짝만.
이런 스프링? 뭐 이런 스프링 같은 거 하나 됐어. 그러면은 이제 예를 들어 물체가 떨어지면은 어머, 가끔씩 이런 날도 있어야죠. 이 스프링이 생각보다 좀만 더 스트롱 스프링, 그래, 스트롱 스프링. 좀 더 강력한 스프링을 이용할게요. 그러면은 그치. 아, 그럼 이게 한 번만 작동하는 그게 있어야 되겠다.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 제가 좀 멍청했네요. 네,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군요. 거리는 1.24로 해서. 아, 이래도 닿네. 이 생각보다 거리가 됐다. 그럼 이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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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이 막 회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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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딱 이렇게 들어왔어요. 그럼 이렇게, 아, 좋았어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 기계를 복사해서 여러 군데다 좀 놓아줄게요. 그 다음에 또 이런 게 하나 있어줘야지. 얘 보면은 이제 바퀴가 있잖아요. 바퀴. 제가 이전에도 한번 찍었었는데요. 그 고문기계에서 바퀴 막 회전시키고 막 칼날 회전하고 그걸 이용할 겁니다. 막대기. 막대기 어디 갔어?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살짝만 이렇게 살짝만. 그 다음에 그럼 이렇게. 그럼 얘도 복사시켜서 좀 우려먹기가 많긴 한데 어쩔 수 없죠. 자, 그럼 전부 작동시켜주고 좋습니다. 자, 모든 건 완벽하게. 아, 여기 공이 빠지면 안 되니까 여기 좀 막아둘게요. 공이 빠지면 안 되니까. 막대기 어디 갔어? Resize. 이런 것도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 봐줘야 돼. 됐다, 완벽해. 아, 그럼 이제 쇠구슬을 뭐 볼링공 쓰면 되죠. 자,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여기다 두고. 자, 준비 시작. 오, 아이! <clears throat> 다시. 오, 좋았어. 어디 갔어? 저기 있다. 아이, 미친. 아이, 미친이라는 말 쓰면 안 돼. 아, 진짜. 잠깐만, 이거 간격이 너무 그런데? 아, 잠깐만. 한 5번 정도는 연속으로 쳐봐야지. 그치, 그치. 좋았어. 아, 진짜. <laughs> 잠깐만. 아, 열받는다. 아, 열받아. 아니! 이게 왜. 아, 진짜. 좀 제대로 해보자. 열심히 만들었는데. 아이, 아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오! 아이씨. 아, 에반데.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. 오, 그치, 그치. 오, 이렇게, 이렇게. 오. 아! 아무래도 공이 문제인 것 같아요. 다른 공을 써봅시다. 아니, 공을 좀만 크게 할까? 공을 좀만 크게 만들어 볼게요. 어머어머, 어머어머.
됐어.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큰데? 아니, 또 무거워서 기다려봐. 오케이. 그치? 으짜! 그치? 우와, 아쉽다. 그치, 그치? 아이씨. 자, 이렇게 한번 핀볼 놀이를 Peopleplayground에서 구현해 보았는데요. 좀 그렇네요. 예, 이렇게 한번 핀볼 기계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. 그럼 모두 유바!